대구 상비산의 깊은 능선 너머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한 숲속에 붉은 벽돌의 오래된 건물들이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르치지 않습니다. 대신 질문을 던집니다. 이 질문은 단지 교과서 안에만 있지 않습니다. 넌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그 선택이 정말 너의 것이 맞니? 우리는 정답을 주지 않습니다. 답을 받아 적는 연습보다 스스로 찾아내는 힘이 중요하니까요. 때론 돌아가고 때론 혼란스럽고 그래도 결국 스스로 선택한 길은 자기 자신에게 가장 단단한 길이 되거든요. 개성은 시키지 않습니다. 그 대신 듣습니다. 네가 가고 싶은 길은 어디니? 오늘 너는 어떤 배움을 선택할래? 그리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배움이야말로 진짜 나를 비추는 빛이 된다는 것. 진짜 배움은 왜 배우는지를 깨닫는 순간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물음의 끝에서 우리는 조금씩 자기 자신이 되어갑니다. 개성의 교육은 단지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을 길러내는 데 있습니다. 스스로 묻고 스스로 선택하며 내 삶의 이유를 찾아가는 여정, 그것이 개성이 추구하는 진짜 배움입니다. 남들과 같은 수업, 같은 시간표, 같은 목표. 세상은 그런 교육을 정답이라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개성은 묻습니다. 그건 정말 네가 원한 길이니? 개성은 묻습니다. 왜 너의 배움까지 남들과 같아야 하니? 우리에겐 삼학기제가 있습니다. 대학 커리큘럼의 교육과정, 계성고만의 차별화된 교육과정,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만의 교육과정이 개성에서 펼쳐집니다. 나아가 캠사 진로탐구 활동을 통해 직접 대학교와 교수님을 찾아뵙는 교육활동, 계성고만의 특색 교육과정인 고전 읽기, 세계사 수업, 고급 수업 등 계성고만의 차별점입니다. 어떤 배움은 책 속에 있고 어떤 배움은 세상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둘 다 배웁니다. 그리고 그걸 어떻게 연결할지는 스스로 선택합니다. 처음엔 막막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스스로 계획한 하루, 그 모든 축적이 진짜 나를 완성해줍니다. 그리고 그 완성된 나는 이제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준비를 합니다.
책상 앞에서 쌓은 배움이 교실을 넘고 도시를 넘고 결국 세계와 마주합니다. 개성의 교육은 세상이 주는 틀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틀을 넓혀 세상과 대화하는 힘을 기르는 일입니다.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배움, 세계를 향해 확장되는 나, 그 시작은 바로 여기 개성의 교실입니다. 호기심이 실력이 되고 꿈이 현실이 되는 곳. 우리는 질문하고 도전하고 직접 경험하며 배워갑니다. 세계를 바라보는 눈을 키우는 모의 유엔, 사회를 이해하는 힘을 기르는 모의 국회, 우리의 목소리로 우리만의 시각으로 세상을 분석하고 바꿔나갑니다. 인문학과 사회의 깊이를 더하는 후마니타스, 생각을 나누고 확장하는 독서교실, 지식은 책 속에서 시작해 함께 토론하며 살아있는 지혜로 자랍니다. 다양하고 풍부한 학생 주도 동아리 활동 속엔 학생 각자의 개성과 전문성으로 자랍니다. 우리는 세상을 배우고 세상은 우리를 기억합니다. 에이아이와 정보화 시대, 우리는 탐구하고 성과로 답합니다. 우리의 질문은 더욱 정교해지고 우리의 탐구는 멈추지 않습니다. 궁금한 건 다 해볼 수 있는 이곳, 배움의 경계를 넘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는 우리는 지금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직접 만들고 활동하고 그리고 마음을 나누는 학생. 학교는 우리 손으로 함께 완성해갑니다. 한 권의 책에서 시작된 여정, 함께 읽고 토론하고 그 이야기의 배경과 작가를 찾아 떠나는 문학기행. 지식은 교실을 벗어나 우리 삶 속으로 스며듭니다. 믿음의 신앙을 지키며 함께 다짐하고 땀과 응원으로 하나 되는 우리. 이 모든 행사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입니다. 국경을 넘어 따뜻한 마음을 전한 국외 봉사활동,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한 봉사까지 우리는 손으로 배운 것을 가슴으로 실천합니다. 나아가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개성인과 국제학생들과의 국제관계를 형성합니다. 자율적인 학교에서 서로를 위해 헌신하며 자라는 우리, 우리는 배움을 실천으로 이끌고 공동체 속에서 성장합니다. 백십팔 년 그들은 이름보다 정신을 남겼습니다. 무엇이 되느냐보다 어떤 사람이 될지를 먼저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신은 지금 당신에게 조용히 말을 겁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장사 앞바다에 청춘이 쓰러졌습니다. 계성고의 이름도 교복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 나라를 살리겠다는 신념 하나로 십칠 세, 십팔 세의 계성학교 학생들이 총 대신 신념을 품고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세상이 정해놓은 길이 정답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배웁니다. 정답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개성은 시키지 않습니다. 개성은 묻습니다. 넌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기가 주인이 되고 자유하는 사람. 계성고등학교.